이번 강의에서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까지 봤던 순열을 보면 모두 서로 다른 n개라는 전제 조건이 있었어요. 이번 시간에는 n개 중에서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는 일렬로 나열하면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예를 들어서 A, A, B, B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보도록 할 겁니다. 이것을 생각하기 위해 우리는 기존에 알고 있는 지식인 순열을 이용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네 가지 문자를 서로 다른 것들로 구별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첨자를 붙여서 A1, A2, B1, B2 라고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네 가지 문자를 일렬로 배열하는 순열의 수는 서로 다른 네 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하는 순열의 수이므로 4 factorial, 즉 24가지가 될 텐데요. 이 중 몇 가지 경우만 뽑아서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A1, A2, B1, B2, A1, A2, B2, B1, A2, A1, B1, B2, A2, A1, B2, B1. 그런데 여기에서 실제로 A1, A2는 A였고 B1, B2는 B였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 결국 모두 A, A, B, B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서로 다른 것들로 생각을 했을 때는 4개였던 것이 일렬로 배열을 한다면 한 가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서 중복되는 경우가 4개인 이유를 살펴본다면 A1, A2가 일렬로 배열되는 순열의 수 2 factorial, B1, B2가 일렬로 배열되는 순열의 수 2 factorial, 이 두 가지는 동시에 각각 이루어지는 경우이기 때문에 결국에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만약 A, A, B, B 같은 것이 있는 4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x가지라고 표현을 한다면 A, A, B, B를 서로 다른 것으로 구분해 생각하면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만큼 중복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곱하게 되면 결국 4 factorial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결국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x이기 때문에 x는 4 factorial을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로 나눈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이 4는 결국 전체 문자 개수가 되는 것이고, 이 2는 A의 개수, 이 2는 B의 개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이를 일반화해서 결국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n개 중에서 같은 것이 P개, Q개 해서 결국 R개씩 있을 때 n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순열의 수는 전체를 일렬로 배열하는 순열의 수에서 중복되는 개수만큼 factorial을 해서 나눠주면 되겠네요. 이제 교과서 16페이지에 있는 문제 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6개의 숫자 1, 1, 1, 2, 2, 2를 일렬로 배열하여 만들 수 있는 6자리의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총 가지고 있는 문자는 6개니까 6 factorial. 그래서 1의 개수는 3가지니까 3 factorial이고 2의 개수는 3 factorial이므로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것을 계산해보면 6 factorial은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factorial 이고 분모를 그대로 써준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약분이 되고 3 factorial은 6이 되기 때문에 약분될 수 있겠죠. 따라서 정답은 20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2번. 빨간색 깃발 2개, 파란색 깃발 3개, 노란색 깃발 4개를 일렬로 배열하여 신호를 만들 때 양 끝에 노란색 깃발이 오도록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모든 신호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총 깃발은 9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양 끝에 노란색 깃발이 오도록 한대요. 그러면 노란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고, 그럼 이 사이에 7개의 깃발이 오게 될 텐데 여기에는 남은 깃발을 채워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빨간색 깃발이 2개, 파란색 깃발이 3개, 노란색 깃발은 양 끝에서 썼기 때문에 2개를 배열을 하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총 7개 중에서 빨간색은 중복되는 게 2개, 파란색은 3개, 노란색은 2개가 되므로 이를 계산을 해주면 7 factorial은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factorial이 되고 밑에를 그대로 써준다면 2 factorial, 3 factorial, 2 factorial이 되는데 여기에서 3 factorial 약분해주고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이 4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분을 시켜줄 수 있겠죠. 따라서 7 곱하기 6 곱하기 5 해서 정답은 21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예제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 지점 P에서 Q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여기에서 출발해서 Q까지 도착하는 최단 경로의 수를 모두 구해보도록 할게요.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가는 경로를 두 가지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첫 번째 방법이 있을 것이고, 또 한 가지 방법을 본다면 이렇게도 최단 경로가 되겠죠. 이렇게 두 번째 방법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1번과 2번을 방향을 표시하는 화살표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먼저 1번을 본다면 오른쪽으로 4번을 간 다음에 위쪽으로 3번 올라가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화살표로 표시해 본다면 오른쪽으로 4번 가고 위쪽으로 3번 간 걸 알 수 있겠네요. 두 번째 방법을 본다면 두 번째는 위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한번 가고 위로 다시 2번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3번 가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이거를 표현해 보면 위로 한번, 오른쪽으로 한번, 그 다음 위로 다시 2번 올라가고 오른쪽으로 3번 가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럼 여기에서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을 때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이 오른쪽으로 가는 개수를 살펴보니까 위에 1번에서는 4개라는 걸 알 수 있겠고 2번에서도 마찬가지로 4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또 위로 가는 방향의 개수를 살펴본다면 여기도 3개가 되고 여기도 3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결국 최단 경로로 가는 수를 생각을 한다면 오른쪽으로 4번을 가는 것과 위쪽으로 3번 가는 것을 일렬로 배열하는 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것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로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총 7개 중에 4개와 3개로 같은 것이 있으므로 순열의 수는 총 7 factorial에서 4 factorial과 3 factorial로 나눠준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이것을 계산해보면 7 factorial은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4 factorial, 분모는 그대로 써주면 4 factorial은 약분이 되고 3 factorial은 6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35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문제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도로망이 있다. 지점 P에서 출발하여 이 R을 거쳐 Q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앞에서 봤던 거와 비슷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R을 거쳐야 한다는 조건이 하나 더 추가가 됐네요. 그럼 경로를 일단 생각을 해보면 P에서 R을 거쳐서 Q를 가야 하므로 여기서 우리가 P에서 Q까지 가는 이 경우의 수를 구하고 R에서 Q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동시에 각각 일어나는 일들이므로 이 둘을 곱해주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경로의 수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P에서 R까지 가는 경로의 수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도 생각을 해본다면 P에서 R까지만 가는 걸로 생각을 한다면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그것을 화살표로 앞에 문제와 같이 비교를 해보면 오른쪽으로 3번을 가고 위쪽으로 3번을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다른 것도 비교하면 마찬가지이므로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세요. 그럼 결국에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6가지 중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3개, 위쪽으로 가는 것이 3개 이므로 이것을 계산하면 앞에서 계속 계산을 해왔던 것처럼 그런 방법으로 계산을 해도 되고, 이제는 다른 방법으로 계산을 해본다면 이거 많이 보지 않았나요? 네, 조합에서 봤었죠. 이것은 즉 6C3이라고도 표현을 했었어요. 6C3은 20이니까 그럼 결국 P에서 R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20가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R에서 Q까지 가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R에서 Q까지 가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2번 가고 위쪽으로 한 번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표현을 해보면 오른쪽으로 2번, 위쪽으로 한 번이므로 결국 전체 3개 중에서 중복되는 것은 오른쪽으로 2번 가는 거가 있겠죠.
따라서 계산을 하게 되면 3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럼 여기서 결국 구하는 것은 둘이 동시에 각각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곱하게 되면 20 곱하기 3은 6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마지막 문제 8번을 하고 이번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6개의 문자 A 4개와 B 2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려고 한다. 다음 두 학생의 방법으로 경우의 수를 각각 구하고 그 결과를 비교하시오 라고 했네요. 먼저 태호의 방법을 보도록 할까요? 태호는 6개의 문자 중에서 같은 문자가 4개, 2개씩 있으므로 우리가 방금까지 배웠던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럼 태호의 입장에서 본다면 결국 6개의 문자 중에서 A는 4개, B는 2개가 있으므로 이것을 계산을 하게 된다면 6 곱하기 5 곱하기 4 factorial이 되고 분자는 분모는 그대로 4 factorial, 2 factorial로 쓴다면 이렇게 약분이 되고 2 factorial은 2가 되기 때문에 6과 약분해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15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번에는 유나의 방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나는 6개의 자리 중에서 A를 놓을 4가지 자리를 택하면 나머지 2개의 자리는 B로 정해지므로 이를 조합의 수로 나타내면 이라고 했네요. 자, 그럼 이것을 다시 그림으로 풀어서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 6개의 자리가 있을 때 이 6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는 것이므로 여기에서 먼저 A가 4개 있으니까 이 4개의 자리를 먼저 택하게 된다면 나머지 자리에는 자동적으로 B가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 6개 중에 순서를 고려하지 않고 4개를 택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결국 이거는 조합이 돼서 6개 중에 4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 즉 이것을 계산하면 62와 같으므로 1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럼 태호의 방법과 유나의 방법을 비교했을 때 답이 같게 나오기 때문에 아, 이런 방법으로 생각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즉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는 조합으로도 생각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여기까지 해서 3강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